Merry Dreamsmas.
Merry Dreamsmas. We wish you a Merry Dreamsmas. We wish you a Merry Dreamsmas and a Happy New Year.
Jingle bell, jingle bell.
이 룰이 있어, 룰이 있어. 뭘 받던 좋아하자, 좋아하자.
좋아해줘야 돼. 오케이. 이번 선물의 컨셉이 굳이? 약간 이걸 굳이 줬었는데
멤버들이 주는 선물은 소중한 거지. 있으면 어떡해?
본인 게 아니네.
바로 마크 형이 생일이라는 <laughs> 영어 사전. 와.
아, 너무한데? 야, 야 이거 너가 가져가서 다행이다.
이 아니라 안에 숨겨져 있는 감기약이죠.
아 뭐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야, 마크 형 상처받았잖아.
아니야, 나 다-
그러면 우리 이 선물을 받고 즉시 바로 해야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런쥔님 마시세요.
이거를 지금
이거 마셔야지.
안돼 안돼 안돼.
아니, 선물 받았으니까.
감기 안 걸릴 때 감기약 먹으면 안 돼.
그래서 감기 걸린 멤버한테
저 개인적으로 갖고 싶은 게
빨리 골라주세요, 빨리.
아, 소리가 야.
잘못 골랐다.
아니야, 이거 맞는 거.
이거 비비탄 총알인데.
뭐예요?
와, 이거 없으면 안 돼. 아 이거 근데
진짜 금수저다. 와.
대박이다, 재민아. 야, 근데 야, 되게 되게 세심하게 폴.
아, 포장돼 있어.
폴 음 사탕까지 들어. 누가 넣었어? 누가 넣었어?
철로야?
나 아니야.
와, 진짜 웃긴다. 딱 봐도 다 재민이잖아.
진짜 웃긴다.
에이. 빨리 누구야?
내 거야.
뭐야 뭔데?
비비탄 총알.
아 진짜?
맞췄네, 맞췄네.
와, 대박. 뭘 받아든 좋기로 좋아하기로 했잖아. 정말 서로를 사랑한다는 뜻이잖아.
힘들어봐, 저를.
그리고 펜도 있어. 오, 엔시티 드림. 이거 좋아.
어, 뭐야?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착용해 주셔야죠.
방독면. 이거 뭐야? 잠깐만.
아, 이건 아예 진짜 물 안에 들어가서.
와, 이거 그냥 아니 이거 거의 그
잠깐만, 이게 뭐야?
아 근데 겨울이.
야, 잠깐만, 이거 그거야?
아 손장갑. 오리발.
밑으로 써야지.
밑으로?
어.
이거 들어가?
대신 철로 그러고 이제 계속 있어야 돼.
숨
아 귀여워. 여러분 여러분. 아 볼펜 뭐예요?
물갈퀴.
이거 이 마스크보다도 그 볼펜이 포인트.
어, 이거 좋은데 나?
다행이다.
볼펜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아니 선물을 줘.
볼펜은 이거 그때 마지막 첫사랑 때 받았던 그 볼펜인데.
아 진짜?
어 근데 이거 어, 쓰던 거야.
이거 쓰던 거네요?
<laughs> 아 대박이다. 네. 나 이거 근데 진짜 필요해.
오. 와. 이렇게 스타일리스트 형들 거 아니야?
진짜 상상 이상이다.
대박이지.
아 저희 저희 집에 주걱이 너무 많아가지고 맞아 바쁠 때 저걸로 풀라고.
아, 지성이? 좋아해 줘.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나는 되게 좋아.
이걸 좀 들어. 제가
집었어.
써야 돼, 써야 돼. 보기보다 되게 가벼워.
나 누구 건지 알아 이거.
저 유이야.
저 유리.
아 뭐야?
어, 나 이거 어 알지.
이거 진짜 좋아. 해봤어?
와 진짜 소름 돋아.
아, 포인트 있어. 포인트 있어. 앞에다가 하면 안 돼. 그 뒤에 이런 원이 있거든.
아, 뒤, 뒤에다 해야 돼.
그래서 그 시작하는 데부터 해야 돼.
솔직히 한 번씩 이거 다 한번 참아보자. 어. 아 뭐야 잘 쳐.
와 대박이야.
무감.
좋았다 말았어.
와 아 제일 잘 잡았어.
이거 누구 건지 알아? 이거 저 누군지 알아요.
누가 누구야?
재민이 형?
아니야 나 아니야.
바로.
뭐지?
좋아 이거 좋아.
좋은 이거 되게
이거 딱 봐도 되나?
아 사실 저번 티엠아이 때 이게 나왔었잖아요. 순한 맛.
아. 이거 매운맛이죠?
매운맛이 더 맛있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제가
대망의
해찬이 거만 남았네.
핫팩이야 뭐야?
오 좋은데?
쿵푸 팬더의 후끈후끈 손난로. 어 이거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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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겨울이 딱 어울리는데?
두 개니까 하나만 주세요.
나름 정상적이었어.
우리가 이제 또 시즈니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좋아한다는 뜻이라도 될 수 있고
사랑한다는 뜻이고.
사랑한다는 뜻이라도
그러니까 널 걱정한다는 뜻이라도 될 수 있고 그러니까 널 사랑한다는 뜻이라도 될 수 있는.
아, 그런 것도
확실해요?
자,
어 의미 있는.
맞아요.
마음이 뜻이 뜻이게 되는 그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뜻이야. 그러니까 what do you mean? 약간 그런 뜻이야.
응, 너무 같고.
정말 따뜻한 겨울이 될 거예요. Merry Dreams Mas. Merry Dreams Mas.
드림이 해볼 것은 또 이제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아,
네. 크리스마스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크리스마스 해찬이 지금 너무 신용 강탈인데 지금.
아, 저 지금 물구나무 서 있는 중이에요.
아니 이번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 바지를 훔치면 어떡해요?
아니 저 물구나무 서 있는 중이에요.
아 그래요?
제가 산타거든요.
아, 피 쏠리겠어요.
네, 피 쏠리고 약간 빨개지고 있는
벌써 빨개진 것 봐.
네, 또 크리스마스 하면 런쥔 씨 뭐가 생각나시죠?
어 해찬이 바지
크리스마스
아까 했던 얘기인데.
아, 그래?
재민이는?
저 산타 할아버지 없는 거요.
오. 아니 자, 자,
거의 동심 파괴?
동심 파괴.
혹시 모르니까.
일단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라 너네 부모님이다.
가족과 함께하는 외식.
야. 따뜻하다.
멤버는 없고.
멤버들은 없고.
솔직히 이때는 그냥 가족 나한테 가족은 드림이다라고만 해도 지금 분위기가 달라졌을 텐데 그렇게 진짜
네, 넘어가겠습니다. 또 이 가족들과 함께하는 이런 시간이잖아요.
네.
저는 또 저희에게 가족은 우리 드림 멤버들이거든요.
아! 괜찮아요. 뭐 시장에 가면 물고기도 있고 다음 사람이 시장에 가면 물고기도 있고 닭꼬치도 있고 약간 이렇게 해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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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가요. 그럼 어떻게 나누면 좋을까요?
이미 나눠진 것 같은데.
이미 나눠진 것 같은데.
질문이라고 하냐?
저희 팀 이름은 파란색입니다.
진짜 리얼이야?
약간 리액션 안 해.
아, 아, 자, 미안해. 한 번만 더.
기회 한 번 더 줄 테니까 리액션 제대로 해. 저희 팀 이름은요? 파란색입니다. 바로 저희 구호까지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파란색! 네, 이게 저희 팀
야, 멋있는데?
어, 멋있는데?
붐붐붐도 있고 코끼리 코도 있고.
자, 땡! 잠깐만. 그러면 코끼리 코가 왜 있어?
어? 그거는 민속놀이잖아.
자, 해명해.
코끼리 코는 민속놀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민속놀이야?
몰라? 민속놀이 때 이거 해.
할아버지 이러고
크리스마스 되면 나무도 있고
진짜 크리스마스 되면 나무도 있고 산타 할아버지 있고.
크리스마스 가면 나무도 있고 산타 할아버지도 있고 개구리도 있고
개구리도 있고. 아 진짜.
아, 이거 이거 어쩔 수 없죠.
나가.
이거 어쩔 수 없죠.
아니 뭔가 생각했는데
자, 런쥔이부터.
주방에 간장도 있고. 아? 그게 뭐야?
주방에 간장?
크리스마스. 주방에 간장. 나무도 있고 산타 할아버지도 있고 개구리도 있고 주방에 간장도 있고 우리 엄마 있고.
크리스마스에 가면 나무도 있고 산타 할아버지도 있고 개구리도 있고 주방에 간장도 있고.
어? 아, 자, 주방에 간장도 있고.
이거
주방에 간장도 있고.
이게 왜 이러냐면 이게
무엇보다 우리 엄마 있고.
우리 엄마.
요리하시는 우리 어머니.
근데 꼭 우리 엄마야? 엄마 하면 안 돼?
우리 엄마였어.
우리 엄마야.
우리 엄마야?
보고
우리 엄마도 있고.
뭐라고?
자, 보고 와. <laughs> 저 미세야 보고 와.
브이씨야?
아, 미세야.
안 된대, 미안해. 자, 내가 항의해보고 올게. 아, 한 번 더 기회 줘. 감사하다고 인사드려. 그렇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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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 셋, 넷!
크리스마스에 가면 나무도 있고
아, 잠시만요.
이건 아니지.
크리스마스에 어떻게 가죠?
크리스마스가 되면
어디에요, 거기? 왜 너네 둘이 안 해?
왜 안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하고.
어?
다 같이 하는 거야?
일어서서 어디 일어서서 하거라.
한 명씩.
오, 육, 칠, 팔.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야, 배째 안 해.
야야야, 아니.
너네, 너네 귀여울 때까지 안 해. 오, 육, 칠, 팔.
아이고야 아이고야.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오케이, 재민이 통과. 너 통과라고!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빨리 하라고 빨리.
어야. Jingle bell, jingle 어, 어, 진짜.
빨리.
자, 일단 지성이 보류.
아,
오, 육, 칠, 팔,
Jingle. 야야야, 제대로 해, 제대로 해, 제대로 해.
할 수 없어.
열심히 해도.
어, 어, 귀여워. 철러 통과.
왜? 불만이야? 스킨십을 해야 돼.
스킨십이요?
어, 뽀뽀를 하란 말이야.
아, 진짜.
아, 못 이겨. 나 이거 어떻게 이겨. 진짜 진심으로 나 진짜 열심히 했어.
근데 천러가 더 귀여웠어. 아니, 어떻게 제가 더 귀여운 걸.
안 되겠네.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엔시티 드림의 크리스마스 특별 이벤트 미니 드림 게임이 끝났습니다.
예. 오 예.
네, Merry Dreamsmas.